우리가 37이라고 쓰면요, 실제는 30 더하기 7인 거고 실제는 3 곱하기 10 더하기 7로 쓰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각 자리 숫자의 합이 10이라고 했어요. 1의 자리 숫자와 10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18보다 크다. 처음 수를 구해라. 뭐 이랬어요. 자, 1번 x 플러스 y는 10이죠. 그죠? 그리고 원래 수는 10의 자리 숫자가 x니까 10 곱하기 x 더하기 y가 원래 수예요. 바꾼 수는 10 곱하기 y 더하기 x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18만큼 크다. 얘가 18만큼 크다. 그러면 10y 더하기 x가 10x 더하기 y보다 18만큼 크다. 이거 이제 넘겨주면 9y 마이너스 9x는 18. 9로 나누면 y 마이너스 x는 2가 되죠. 그쵸? 그래서 연립방정식은 x 플러스 y는 12 하고 10y 더하기 x는 10x 더하기 y 더하기 18. 요거 이제 풀면 얘네 둘이 연립하면 되니까 두 개 더하면 2y가 14, y는 7, x는 5가 돼요. 그죠? X는 5, y는 7. 그럼 처음 수는 57. 확인해보면 57에다가 18 더하면 75가 되죠. 자릿수가 바뀌었죠. 그죠? 네.